현대차 베뉴, 지난 사월 십칠일 이천십구 년 뉴욕 오토쇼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가 됐습니다. 현대의 전략적 모델 베뉴, 나오는 이유 세 가지를 생각해봤습니다. 첫 번째, 소형차의 판매 부진입니다. 경차와 소형 에스유브이에 치인 소형차. 한국의 큰 차를 선호하는 문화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매우 적었던 게 사실이죠. 현재 기아 프라이드가 단종되고 스토닉이 생산되는 것처럼 엑센트가 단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대체 모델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 베뉴가 이렇게 출시됨으로써 현대 에스유브이 패밀리가 라인업이 완성됩니다. 베뉴, 코나, 투싼, 싼타페, 팰리세이드 이렇게 라인업이 완성됐습니다. 세 번째, 인도 시장의 선점입니다. 현대가 인도에서 인도 내수시장과 수출 포함 사상 처음으로 칠십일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현재 자동차 보급률이 백 명당 세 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성장 잠재력이 커다란 신흥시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 에스유브이 라인업을 제때 구축하지 못해서 미국에서 부진을 겪고 있기 때문에 한번 쓴맛을 본 현대는 세계 삼 위 시장인 인도에서는 이천이십 년까지는 신차 아홉 종을 출시하겠다라고 계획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베뉴를 포함한 다양한 라인업 확충을 위해 공들인 모습이 역력합니다. 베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코드명 큐엑스원으로 처음 알려졌고요. 코나보다 작은 차체 크기의 경형 에스유브이로 유럽 차급 기준 A 세그먼트에 속한다고 합니다. 신차가 출시되면 기존 소형차 엑센트 자리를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차명 베뉴는 프랑스어로 탄생과 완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베뉴는 현대기아차 차세대 소형차 플랫폼 기반으로 설계됐고요. powertrain 일 점 영 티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과 일 점 이 가솔린 엔진으로 탑재될 예정이라고 했지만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감마 일 점 육 엔진과 아이브이티 무단 변속기가 조합되어서 동급 최고 수준의 연비와 안정적인 동력 성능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외관의 전면 그릴은 다소 독특한 십자가를 바둑판식으로 배열했지만 현대의 패밀리 룩에 맞게 코나, 싼타페 등 현대 최신 에스유브이 디자인 요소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전조등 위아래로 분리한 composite 헤드램프와 현대차 새 디자인 정체성인 cascading 그릴을 장착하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젊은 고객층을 선호하는 신기술도 대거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가격은 코나보다 이백에서 사백만 원가량 저렴하게 책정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현대자동차는 코나, 엑센트, 벨로스터를 만드는 울산 삼 공장에서 베뉴를 생산해 오는 칠월 국내부터 판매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엑센트의 생산은 중단되고요. 베뉴가 생산 라인에 새롭게 투입되고요. 국내 출시에 앞서 오월부터 인도를 시작해 글로벌 판매를 나서기로 확정했다고 합니다. 인도를 비롯한 신흥시장이 국내에 비해 경형, 소형차 수요가 훨씬 많다는 점을 고려한 결정이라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뉴욕 모터쇼에서 공개된 현대자동차의 베뉴, 해외 신흥시장과 국내 시장에 어떠한 영향과 결과를 보여주게 될지 기다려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자동차, 착한 자동차가 되기를 기대하며 지금까지 옴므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